어, 메인 하나, 코스 하나고. 뭐 먹고 싶어? 술이 이렇게 있어요. 아, 오, 맛있다. 어, 이거 아는 맛인데?
볼살, 항정, 갈매기, 등갈비, 삼겹살 순서로 야채랑 같이 맛있게 구워드릴게요. 반찬으로 제주 보리김치랑 무절임 준비했고요. 찍어 드실 소스, 말돈 소금, 와사비, 갈치속젓 준비했어요. 모든 고기 첫 점은 소금 찍어 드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쫄깃하고 담백한 맛이 특징입니다. 소금 찍어서 드셔보세요.
음, 맛있다. 돼지가 소 같아. 너무 맛있어. 버섯을 구워주고 계신다, 고기를.
새송이버섯 수분 가득하게 구워드렸고요.
아우, 맛있다. 버섯 구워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버섯은 고기 같고, 돼지고기는 소고기 같고. <laughs>
네, 가브리살 올려드렸고요.
어.
마늘종 같이 한번 드셔보시고요.
맛있다는 걸 알고 먹어도 맛있네.
두 번째는 와사비랑 갈치속젓 올려서 드셔보세요.
음. 볼살이 좀 더 쫄깃쫄깃하고 가브리살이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아, 진짜 조금씩 마셔야겠다. 후까 후까. 사십 도 같지가 않아.
그래서 이거 먹고 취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빨리 들어가거든요.
어, 왜 이렇게 매워? 하나도 안 쓰네.
네, 목살 넣어드렸고요. 좀 담백하게 소금 찍어서 드셔보세요.
난 목살이 상당히 궁금해. 왜냐면 목살은 원래 먹던 거잖아. 음. 와, 진짜 맛있다. 물론 가브리살이 더 맛있는데 목살이 목살이 아니야. <laughs> 목살이 목살이 아니야.
아, 너무 부드러워요?
<laughs> 약간 기름 엄청 기름지고 원래 목살보다 안 퍽퍽하고.
엄청 부드러워요.
음, 바삭바삭. 그냥 새콤하고 고소하고 나물 맛 많이 나고 다 맛있어, 다 맛있어.
따뜻할 때 풍미가 좋아서 소금 살짝 찍어서 드셔보세요.
네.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음, 음. 와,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깻잎 싸 싸드렸습니다. 깻잎 위에 갓김치 양념했고요. 목살 지방 위에 일본식 매실장아찌 올렸습니다.
우와. 고기가 삼겹살이었나요?
목살 그 지방 부분입니다.
아, 목살. 달라, 달라.
네, 볼살 구워드렸고요. 쫀득하고 미끌거리는 식감이 좋은 부위입니다. 두 번째는 토마토 스튜 위에 구운 파인애플이랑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향, 향 맡아봐, 향. 완전 토마토 파스타 그,
네, 향 한번 맡아보시고 숟가락으로.
아니, 파인애플이랑 토마토랑 돼지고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잘 어울린다. 아, 취한다.
근데 이게 팔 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 년 Spanish oak가 있는데 십 년이 맛있어요.
와.
그리고 제가 대중 없이 들어가면 만
아, 팔 년 하나랑 십 년 하나 이렇게. 이것도 괜찮다. 감사합니다.
드셔보세요. 비교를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자, 십 년부터. 아니, 보통 위스키랑 맛이 아예 달라. 처음에 약간 뭔가 기름진 듯한 오일을 먹는 듯한 맛이 나고, 그 뒤에는 위스키 맛이긴 한데, 처음에 엄청 맛이 신기해. 근데 완전 끝맛도 약간 고소해. 자, 팔 년? 아, 근데 나는 이거 자체가 되게 맛이 비슷하긴 하거든? 근데 얘가 좀 더 깊고, 팔 년이 조금 더 얕긴 해.
여기 항정살 겉은 아삭하고 꼭 부드럽게 익혀드렸고요. 지방이 많아서 와사비나 갈치속젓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항정살을 먹고.
나는
가지, 가지랑 항정살. 음, 가지 진짜 맛있다. 아, 내가 먹어본 가지 중에 제일 맛있어. 항정살은. <laughs> 그냥 먹었을 때는 쫄깃쫄깃하고 엄청 기름 많아서 좋았는데 여기는 약간 전체적으로 뭘 구워도 약간 기름져가지고 오히려 기름지지 않은 부위가 더 맛있고 항정살은 오히려 약간 기름이 너무 과다한 느낌. 그래가지고 나는 가브리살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기름진 거랑 살 부위의 비율이 여기서 가장 잘 어울렸다고 해야 되나? 아, 목살이 생각보다 맛있네, 되게. 이거는 이름이 뭘까? <laughs> 갈비살인가?
했었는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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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비살 맛있는데? 아니, 근데 생각보다 퍽퍽한 느낌이 있긴 한데. 아,
구하기도 힘들 거예요. 어.
이거는 잔에 얼마인가요?
이거 이게 이게 삼만 원, 아, 이거 삼만 원 드릴게요. 이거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처음에가 그 십 년산이랑 비슷한 느낌이 있지만 그거보다는 좀 더 위스키 맛이 있고. 아니 근데 이 사장님이 뭔 느낌을 좋아하는지 너무 알 것 같아.
이거는
쌀국수? 냉 쌀국수는 처음인걸?
다음 부위 갈매기살 올려드리겠습니다.
맛있겠다.
갈매기살은 내점은 저희가 마늘 간장 소스 뿌려드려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어, <laughs> 맛있다. 아, 약간 마늘 족발 생각나는 맛이야. 환승연애 여기 촬영 왔었잖아요.
제가 흑돼지 오마카세를 먹을 거예요.
그때 그 계셨었어요?
제가 구웠어요.
헉, 그거 뒤로 많이 왔어요?
많이 왔죠? 한 두 배?
우와. 근데 더 너무 맛있게 <laughs> 먹어가지고.
근데 예, 흰쌀밥에 우렁된장이고요.
네.
밥을 된장에 넣으신 다음에 비벼주세요.
네.
근데 확실히 한 번 오면은 또 와요. 그거는 확실합니다. 단골 손님도 많고 뭐 다시 오시는 분도 많고. 그 빨리 비벼주세요.
음. 아, 맛있다. 엄청 특별한 맛이라기보다는 그냥 너무 적절해. 이, 지금 이 타이밍에. 탄수화물 딱 들어오는 드디어 왔다, 드디어. 작년에 오려고 했는데.
말 안 되면 안 돼요.
와. 음. 아니, 아직 식지도 않았는데 들어가는 순간 맛있어. 아, 미쳤다. 마지막 멜론.
이게 캐시테이블에서 예약. 그래서 뭐.